안녕하세요. 1월 16일 화요일입니다. 오늘은 신명기 7장 1절부터 11절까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인도하사 네가 가서 차지할 땅으로 들이시고 네 앞에서 여러 민족 헷 족속과 기르가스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히위 족속과 여부스 족속 곧 너보다 많고 힘이 센 일곱 족속을 쫓아내실 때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네게 넘겨 네게 치게 하시리니 그때에 너는 그들을 진멸할 것이라. 그들과 어떤 언약도 하지 말 것이요 그들을 불쌍히 여기지도 말 것이며 또 그들과 혼인하지도 말지니 네 딸을 그들의 아들에게 주지 말 것이요 그들의 딸도 네 며느리로 삼지 말 것은 그가 네 아들을 유혹하여 그가 여호와를 떠나고 다른 신들을 섬기게 함으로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진노하사 갑자기 너희를 멸하실 것임이니라. 오직 너희가 그들에게 행할 것은 이러하니 그들의 제단을 헐며 주상을 깨뜨리며 아세라 목상을 찍으며 조각한 우상들을 불사를 것이니라. 너는 여호와 네 하나님의 성민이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지상 만민 중에서 너를 자기 기업의 백성으로 택하셨나니 여호와께서 너희를 기뻐하시고 너희를 택하심은 너희가 다른 민족보다 수요가 많기 때문이 아니니라. 너희는 오히려 모든 민족 중에 가장 적으니라. 여호와께서 다만 너희를 사랑하심으로 말미암아 또는 너희의 조상들에게 하신 맹세를 지키려 하심으로 말미암아 자기의 권능의 손으로 너희를 인도하여 내시되 너희를 그 종 되었던 집에서 애굽 왕 바로의 손에서 속량하셨나니 그런즉 너는 알라. 오직 네 하나님 여호와는 하나님이시요 신실하신 하나님이시라. 그를 사랑하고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그의 언약을 이행하시며 인애를 베푸시되 그를 미워하는 자에게는 당장에 보응하여 멸하시나니 여호와는 자기를 미워하는 자에게 지체하지 아니하시고 당장에 그에게 보응하시느니라. 그런즉 너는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명령과 규례와 법도를 지켜 행할지니라. 아멘. 오늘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에 대해서 말하는 것으로 오늘 본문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우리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이시고 그 땅에 들이시는 하나님이시고 또 그 땅을 차지하게 하실 하나님이시다 라고 말하고 있죠. 그것의 의미는 우리가 애굽에서부터 탈출하고 또 광야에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고 또 그 땅을 차지하는 모든 것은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다 라고 하는 거죠. 하나님의 다스리심, 하나님의 통치, 하나님의 주권 아래 하나님의 뜻 가운데에 하나님께서 이 일을 행하신다 하고 고백하고 믿음으로 나아가자 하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때에 가나안에 들어가면 너보다 숫자도 많고 힘도 센 일곱 부족을 만나게 될 텐데 그때 겁먹지 말아라. 쫄지 말고 마음을 강하게 하고 담대히 해야 해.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그들을 너희 손에 넘겨주셔서 너희가 그들을 치도록 이기도록 하실 건데 그러니 굳게 나아가라 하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 아닙니까? 보통의 싸움은 숫자가 많고 힘이 세면 이기기가 쉽죠. 반대로 숫자도 적고 힘도 약하면 이기기가 좀 어렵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이 싸우시는 싸움은 숫자가 많고 힘이 상대적으로 더 세다고 해서 이기는 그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가, 하나님이 이곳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펼치시는가 하는 데에서 결정이 나는 것이죠. 숫자가 많다고 힘이 세다고 이기는 싸움이 아니지 않습니까? 우리 인생에서도요, 전쟁 같은 그런 일들이 일어나고 있지 않습니까? 실제 전쟁도 있고 전쟁 같은 일도 있잖아요. 대부분 숫자가 많고 힘이 세면 아, 이 게임은 끝났어 하고 단정짓고 결정할 수 있는 것인데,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 백성들을 인도하여 들이실 때에는 하나님이 인도하여 가시는 그곳에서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그 시간에는 숫자와 힘의 싸움이 아니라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가 그것의 싸움인 것을 기억하고 믿음으로 우리도 담대히 나아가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하나님께서 그 너보다 숫자도 많고 힘도 센 일곱 족속을 네 손에 넘겨주실 때에 너는 어떻게 해야 하냐면 그들을 진멸할 것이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리고 그들과 하지 말아야 할 것이 있는데 아무 언약도 하지 말고 그들을 불쌍히 여기지도 말고 그들과 혼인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는 거죠. 너희가 전쟁에서 이겼다고 그들이 굽신거리고 엎드려 나올 때에 약속해주지 말아라, 불쌍히 여기지 말아라 하는 것이죠. 진멸하라 라고 말씀하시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그들과 혼인하지 말아라. 너희 자녀들을 가나안 족속의 자녀들과 혼인하지 말아라. 아버지 어머니 보니까 이 가나안의 여인이, 가나안의 남자들이 너무너무 멋있고 너무 예뻐요. 너무 좋아요. 아무리 그렇게 이야기한다 하여도 그들과 혼인하지 말아라 하는 것이죠. 왜 그럴까요? 그렇게 혼인하게 되면 가나안 족속의 그 자녀들이 너희 가운데 들어와서 너희 자녀들을 우상을 섬기는 자로 그렇게 만들 것이다 라고 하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우상을 섬길 때에 누누이 지금 이야기되고 있는 것이 어떤 부분입니까? 우상을 섬기게 되면 하나님이 진노하시고 하나님의 그 진노하심으로 말미암아 너희를 멸하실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 그들의 자녀들과 혼인하지 말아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일곱 족속을 너희 손에 넘겨주셨다 하여서 너희가 다 그 족속들을 이겼다고 하여도 아무 언약도, 그 어떤 언약도 맺지 말라라고 말씀하시는 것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승자의 여유가 아니라 잘못된 판단인 겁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하지 말라고 명령하시지 않았습니까? 그러나 그들의 그 싸움이 우리가 이길 수 없는 그런 싸움인데 숫자와 힘에서 우리가 말도 안 되는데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이긴 그 싸움들을 싸웠을 때 그들이 굽신거린다고 엎드린다고 네가 높아졌다고 우쭐대지 말아라. 그런 마음이 생겨나기가 사람이 쉽지 않습니까? 그래서 아무 언약도 맺지 말라. 그 언약을 맺지 않으면 이 싸움이 내가 싸워 이긴 싸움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기도록 하신 싸움이라는 것을 잊지 않는 그 마음을 가지고 있어야 하나님의 명령을 기억하고 그것을 따라가지 않겠습니까?
또 어떤 사람은 나는 안 그럴 거예요. 걱정하지 마세요. 가나안 족속들이 우리 자녀들과 결혼한다고 해도 제가 그렇게 우상을 섬기지 않도록 잘 우리 아이들을 가르치고 그렇게 보살필 겁니다. 잘 단속할 겁니다. 너무 염려하지 마세요. 걱정하지 마시라니까요. 그렇게 생각하고 말하는 사람이 왜 없겠습니까? 그러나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이 있죠. 예수님의 제자들 중에서도요. 예수님, 예수님, 다 예수님을 버리고 도망가도 나만은 그러지 않을 겁니다 라고 말했던 예수님의 제자를 기억하십니까? 예수님이 어떻게 반응하셨는지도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가 어떻게 행동했는지도, 그의 말과는 다르게 어떻게 해버렸는지도 우리가 다 알고 있지요. 우리가 그 예수님의 제자보다 더 나을 것이라고 확신할 수 있습니까? 쉽지 않죠. 그러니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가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때에 너희가 해야 할 것이 있는데 그 해야 할 것은 뭐냐면 오직 너희가 그들에게 행할 것은, 그러니까 언약도 맺지 말고 불쌍히 여기지도 말고 결혼하지도 말고 너희가 해야 할 것이 있어. 그게 무엇이냐면 그들의 제단을 헐며 주상을 깨뜨리고 아세라 목상을 찍으며 그들이 새긴 모든 우상들을 불사르는 거야. 그것을 해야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그것이 그들이 하나님의 백성임을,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음을, 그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고 있음을 드러내는 일이 되는 것이죠. 그들을 하나님이 택하시지 않았습니까? 너는 여호와 하나님의 성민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거룩한 백성, 구별된 백성이죠. 여호와께 거룩한, 여호와께로 구별된 그런 백성이라는 뜻 아닙니까? 하나님께서 천하 만민 중에서 너희를 택하셨다라고 이 백성들에게 말씀하시죠. 하나님께서 너희를 기뻐하고 택하신 이유가 있는데 그것이 무엇이냐면 너희가 다른 민족보다 숫자가 많기 때문이 아니다. 너희는 오히려 모든 민족 중에 가장 작다라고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그 가장 적은 무리 여호와께서 다만 너희를 사랑하심으로 말미암아 그리고 너희 조상들과 맹세, 언약을 맺으신 그것 때문에, 그것으로 말미암아 너희를 하나님의 권능의 손으로 애굽에서 인도하여서 이 약속의 땅으로 들어가게 하시고 그 땅을 차지하게 하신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택하심을 받은 너희는 알라 이렇게 모세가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9절 이하입니다. 오직 네 하나님 여호와는 하나님이시요 신실하신 하나님이신 줄을, 그리고 그를 사랑하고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하나님께서 천대까지 하나님의 약속을 지키시는 분이시라는 것을 알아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반대로 그를 미워하는 자, 여호와를 미워하는 자에게는 하나님이 어떤 것을 하시냐면, 미워하는 자는 어떤 사람이겠습니까? 하나님의 계명을 버리고 하나님의 그 언약이 이루어지는 것을 방해하고 그런 사람 아니겠습니까?
그런 사람들은 하나님이 보응하시는데 지체하지 않고 당장에 보응하신다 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니 택함 받은 너희는 명령과 규례와 법도를 지켜 행하라 라고 하면서 오늘 본문은 끝이 납니다. 오늘 말씀 보면서 한 가지만 좀 생각해 보고 싶은데요. 무엇이냐면 우리의 상황이나 환경이 이전보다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좋게 바뀌었다고 하여도 우리가 결코 바뀌지 않아야 하는, 잊지 말아야 하는 것이 있는데 그것이 무엇인지 분명히 알고 우리가 그 부분에 있어서 단호하게 결정하고 선택해야 하지 않을까 하는 것입니다. 무슨 말씀인고 하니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기들보다 숫자도 많고 힘도 센 일곱 족속과 싸워야 하지 않습니까? 누가 봐도 이스라엘 족속이 이기기가 쉽지 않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들을 너의 손에 넘겨줄 것이다. 그때에 네가 그들을 진멸하라 라고 말씀하시고 하지 말라라고 했던 것 기억하십니까? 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셨는데 그 싸움에서 내가 이기고 나니 마치 내가 잘해서 이긴 것 같기도 하고 이전에는 두렵고 떨렸는데 이 족속들이 전부 우리 앞에 엎드려 있고 우리가 정복자가 되고 하는 그런 마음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잊고 자기가 왕인 것처럼, 자기가 다스리는 사람처럼, 자기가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는 자리에 올라간 사람처럼, 그래 내가 너랑 약속 맺어줄게. 네가 그렇게만 엎드려서 비는데 뭐 내가 넓은 아량으로 좀 봐줄 수 있지. 그렇게 말하고 싶은 그런 우리의 본성을 억누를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 스스로가 그것을 억누를 힘은 별로 없죠. 그러니 우리는 하나님의 명령을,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하나님께서 하신 이 일들을 분명히 알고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로 인도하여 내시고 들어가게 하시고 차지하게 하시는 그곳에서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 우리가 누구인지를 잊지 않고 있어야 하나님의 명령을 기억하고 그 명령을 따르는 그런 사람 되지 않겠습니까? 모세가 이 백성들을 향해서 누누이 강조하고 있는 것처럼 이 명령과 규례와 법도를 준행하여 지키라 하는 그것이 오늘을 살고 있는 우리에게도 동일한 말씀으로 들려져야 하지 않을까요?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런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시고 우리를 이끄시는 그곳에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을 듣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사는 삶을 사는 믿음의 사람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하나님, 상황과 환경이 너무 좋게 바뀌어서 우리의 마음 가운데에 높아지고자 하는 마음, 우쭐대고자 하는 마음, 내 마음대로 하고자 하는 마음, 그런 마음이 생기기 너무 쉬우니 하나님, 이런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하나님, 우리가 그런 마음으로 하나님을 아프시게 하는 사람 되지 않도록 주님 우리를 붙들어 주십시오. 주님, 오늘도 우리가 주님을 듣기 원하고 주의 말씀 가운데로 나아가길 원하고 하나님과 함께 하는 삶을 사는 우리임을 잊지 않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오늘 우리의 삶의 자리를 살아가는 사람들 다 되도록 주님 우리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